지금 이제 9월 중순 추석이 끝나고 이제 중국 쪽에서 태풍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온 상태고요. 그런 상태를 가지고 이렇게 보시게요. 지금 틀밭을 이용을 할 때 지금 이제 여기 앞에 보시는 틀밭이 그래도 정리가 된 틀밭인데, 이렇게 해야 이렇게 물에 잠기는 일이 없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냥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바닥에 그 물이 덤벙덤벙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렇게 틀밭을 해 놓으면 이게 이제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이쪽 잡초들은 이제 수업 시간에 정리를 한번 할 겁니다. 그 틀밭을 사실 너비는 한 1m 정도가 좋습니다. 지금 이거는 저희가 이제 제가 그 초창기에 잘못 만든 건데 너비가 이제 2m가 넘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한쪽에서 그 반대쪽까지 손이 닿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그 좋은 것은 틀밭을 이렇게 틀을 짜놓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것은 사실 퇴비 절반, 그 다음에 그 인공토양 절반, 그렇게 해주면은 사실 좋습니다. 그냥 여기 이제 흙을 갖다 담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그것보다는 그냥 이제 가능하면은 이제 그 새 흙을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먼저 잡초에서부터 이제 먼저 좀 자유로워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병해충으로부터 약간 자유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비를 맞은 일반 텃밭을 가보시게 되면 사실 사람들이 작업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일단 이 길을 들어갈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마를 동안에는 들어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장화를 신고 들어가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여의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틀밭을 꼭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오늘 이렇게 비가 잔뜩 오니까는 보여드릴 수가 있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물에 잠기더라도 틀밭의 경우는 이게 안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텃밭 그냥 이게 맨 흙에 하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쭈그려 앉아야 되잖아요. 이제 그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이 틀밭을 지금 이게 이제 대략 한 30cm 정도에서 이제 1단 높이인데요. 이걸 하더라도 여전히 조금 쭈그려 앉아야 되는 좀 그런 애로사항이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것을 2단으로 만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2단으로 만들어진 틀밭이 있는데요. 이 정도 되면은 이제 휠체어를 타고도, 그리고 이제 이것보다 한 칸 더 올라가면은 이제 일어서서도 이게 이제 작업이 가능하겠죠. 이제 이것보다 이제 한 칸이 더 높게 되면 저희 이제 배꼽 정도 올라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작업하기도 편리하고, 그리고 이제 토양에 이제 토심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상당히 그 식물에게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3단까지 올라가게 되면, 지금 얘가 2단인데 3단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흙의 양이 너무 많아져서 이제 조금 실제로 이제 흙을 움직이는 어떤 그런 작업이 쉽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작업의 편리성을 갖다가 보고 다른 것들을 고려한다면은 2단이 그래도 조금 더 적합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조금 욕심을 낸다면은 3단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대략 한 몇 년 지난 거죠? 한 7년 정도 지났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크게 문제 없이 잘 이렇게 견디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이 나무를 구할 때 이게 이제 방부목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그러면 이제 약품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저희가 이제 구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또 채소를 기르는 것이 다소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구할 때도 그런 화학 처리가 되지 않은 것들을 구하는 것이 조금 저희들이 채소 같은 것을 재배했을 때 기분 좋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꼭 틀밭을 이용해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 비가 온 와중이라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한태호였습니다.